SNSTV, 안중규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가 오늘로써 단식 10일째를 맞아 체력의 한계를 느낄 텐데 넘넘 걱정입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에서 정치투쟁을 하신다니 우리 모두 대오를 재정리하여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서 치열하게 싸웁시다. 지금 치졸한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이 애국 유튜버들을 고사시키려고 광고를 차단하는 등 온갖 치졸한 방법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광고 차단 상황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나라가 망조가 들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전부 골로 갑니다. 라는 제목의 칼럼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하는 짓을 마치 남의 나라 일처럼 생각하시는 국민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 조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모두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원전 철폐뿐만 아니라 외교, 국방, 안보, 경제, 사회 문제 등 개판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좌빨들에게 장악되어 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붉게 물들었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보다 더 위협적인 상황들이 주변에서 펼쳐지고 있는데 대부분의 국민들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에 밤잠조차 오지 않는 요즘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지만 그게 바로 작금의 우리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조선닷컴의 기사를 보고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과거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두 차례 복역하고 최근까지 각종 반정부 불법 시위 등을 주도해온 작자가 시민단체들을 관리하는 직책에 국무총리 비서관인 1급에 임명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붉은 사람의 임명을 밝히지 않고 쉬쉬하며 국민들에게 숨긴 것이 확실합니다. 총리실 시민사회비서관에 임명된 작자는 정현곤 씨입니다. 정 씨는 비서관 자격으로 각종 시민단체 회의 등에 참석하며 정부 지원 방안 등을 조율해왔는데 이 사람은 과거의 학생운동, 노동운동, 환경운동 등을 오래 해온 좌파 시민단체 출신으로 자민투위원장과 참여노련대 중사업국장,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정책위의장, 그리고 민족화해협력범국민협의회 사무처장 등의 직함으로 활동을 해온 전형적인 좌파 시민단체 출신입니다. 정 씨는 이 기간 중에 천안함 폭침을 부정하는 책인 천안함을 묻는다를 공동저술하고 관련 시위를 조직하거나 제주 해군기지 건설 반대, 밀양송전탑 공사 반대 시위 등 각종 반정부 불법 시위를 주도해온 완전히 붉은 인간입니다. 천안함 폭침을 부정하고 제주 해군기지 건설 반대, 밀양송전탑 공사 반대 시위 주도도 부족하여 1987년과 1997년 각각 건국대 점검농성 사건 주도와 북한 건국이념과 체제를 찬양하는 내용의 활동을 했다는 등의 이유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실형을 선고받고 두 차례 복역한 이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답니다. 이후에도 2000년대 들어 두 차례 방북한 인간입니다. 이렇게 붉은 사상으로 물이 든 인간을 총리실 1급에 해당하는 시민사회비서관으로 국민들에게도 쉬쉬하며 임명하였다는 것은 국가기관, 단체 요소요소에 온통 붉은 무리들로 꽉꽉 채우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청와대는 임종석을 비롯한 종북좌파들이 장악하였고 헌재와 대법원장, 선관위원장, 검찰총장, 국회의장 등 온통 세상이 밝았습니다. 나라가 망조가 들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힘들게 만들었던 자유대한민국을 종북 세력들이 밤고양이처럼 야금야금 적화시키고 있습니다. 제2의 월남이 되지 않을까 심히 걱정됩니다. 국민 여러분, 두 눈을 부릅뜨고 이 정권이 하는 짓거리들을 철저히 감시해야 합니다. 위의 내용은 조선닷컴 기사를 참고하고 인용하여 rewriting한 애국지사의 글을 안중규TV, SNSTV가 펌하고 다시 리메이크했습니다. SNSTV, 안중규TV 구독자 여러분, 나라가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우리 모두 독립군이 되어 일제보다 더 악랄한 좌파 독재 정권과 투쟁하여 우리 아들, 딸과 손주들에게 자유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도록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십시다. 오늘로써 단식투쟁 10일째를 맞는 조원진 대한애국당 공동대표께 응원을 보냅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